풍요로운 추석 대명절이 다가왔어요. 어? 그런데 어째 꾸미 표정이 울상이네요. 아, 꾸미는 3년째 윷놀이에서 꼴찌만 하고 있대요. 우리 함께 꾸미를 달래주러 가볼까요?
꾸미 오빠, 너무 우울해하지 마. 질 수도 있지.
됐어, 저리 가. 항상 너는 1등이잖아.
아유, 그냥 재미있는 놀이일 뿐이잖아. 너무 예민한 거 아니야?
치, 왜 자꾸 나는 개만 나오는 거냐고.
에휴, 이게 뭐라고. 오빠, 사실 이건 다 비법이 있어. 과학적인 확률이라고나 할까?
거짓말하지 마. 내가 바보인 줄 알아?
물론 완벽하진 않지만 확률적으로 높다는 거지. 들어봐. 윷놀이는 삼국시대 이전부터 농부들이 곡식이 잘 자라는지, 한 해의 운은 어떤지 점치는 점술도구였어. 그러다가 삼국시대, 고려시대, 조선시대로 이어지면서 점차 놀이로 변화되어 우리가 아는 윷놀이가 된 거야.
이 얘긴 됐고, 그래서 비법이 뭔데?
자, 윷놀이는 단순하게 생각하면 운으로 하는 놀이 같지만 알고 보면 수학적인 확률이 숨어 있어. 먼저 윷놀이의 평평한 부분을 앞, 볼록한 부분을 뒤라고 하면 총 16가지의 경우의 수가 나오게 돼. 유치나 모는 16가지 경우의 수 중 나올 수 있는 경우가 딱 한 번씩이니까 16분의 1, 즉 6.25%의 확률이라고 할 수 있지. 그리고 도와 걸은 16가지 경우의 수 중 4번씩이니까 16분의 4, 25%의 확률을 가져. 마지막으로 개의 경우의 수를 알려줄게. 오빠가 계속 개만 나온다고 말했잖아. 다 이유가 있어. 개가 나올 수 있는 확률은 16가지 경우의 수 중 가장 높은 6번의 경우의 수가 있고, 즉 37.5%로 상대적으로 가장 높은 확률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이야.
아, 내가 운이 나쁜 게 아니었구나.
하지만 이건 수학적인 확률일 뿐 실제론 많은 변수가 있어. 예를 들어 유치 떨어질 때의 각도와 속도, 그리고 던지는 높이, 바닥과의 마찰, 유체 모양에 따라서도 조금씩 달라질 수 있어.
그럼 너는 어떻게 확률적으로 가장 낮은 뭐가 더 많이 나왔던 거야?
다 비법이 있지. 뭐가 나와야 하는 상황에선 유체를 던지기보다는 굴리는 게 좋대. 유체 평평한 부분이 바닥과 마찰을 더 많이 받게 되고 제동이 많이 걸려서 볼록한 부분이 위로 향할 확률이 높아질 수 있다는 거지.
그렇구나. 그럼 우리 딱 한 판만 더 해보자. 이번에는 내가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?
좋아. 타미야, 너도 같이 하자.
됐어. 둘이 열심히 해. 나는 송편 먹느라 바쁘다고. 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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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냠.
아이고, 제사상에 올릴 송편들이 다 어디 갔대?